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샌드박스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우리 샌드박스 현재 구간 마이너스 영 점 사구 퍼센트 소폭 조정을 받고 있는 가운데서 시황적인 움직임이 샌드박스에 어떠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실제로 지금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미 시황이 조금 살아나는 과정이 있으면서 사 거래일 동안 올라가는 정확하게 수익률의 퍼센테이지가 약 십칠 점 육팔 퍼센트 상승하는 모멘텀을 좀 그려주고 있죠. 현재 마이너스 영 점 이사의 구간이지만 지금 올라가는 호가 주문을 보시게 되면 영 점 구칠, 일 점 사육 퍼센트 상승하는 구간, 지금의 금액보다 더 윗구간에서 지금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제 영상은 항상 우리 샌드박스 홀더분들에게 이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 안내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일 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가 우리 홀더분들에게 매일매일 안전하게 수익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나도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우리 홀더분들 이대로만 따라하십시오. 엄선된 단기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추천 코인이겠죠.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고, 자, 유월 팔일 일요일날 제 영상을 시청하셨고 이렇게 성공이라고 두 글자 오전 열 시 칠 분에 남겨주셨습니다. 유월 구일 월요일날 일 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 컴파운드 코인명 정확하게 알려드렸고요. 매일 아침 요렇게 오전 여덟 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렸고 매수 타점 육만 삼천백사십칠 원에서 매도 타점 팔만 오백 원, 일 차 매도 안전하게 삼십 퍼센트 익절하시고 최대 백 퍼센트 올리는 자리니까 이 거래일 동안 부분 익절 후 추가 타점 문자 드리겠습니다. 이 모멘텀에 대해서는 재단 사만 개 소각 일정이 있고 트위터에 공개를 했습니다. 자, 하지만 이 날짜라든가 정보가 부족했기 때문에 제가 이 재단의 정확한 브이아이피 정보를 체크하고 swap 또는 lockup까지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자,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정보가 좀 뒷받침이 되어 있으셔야 되고, 많이 보시는 업비트에서 시황 그리고 우리 컴파운드 코인을 빠르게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올라가는 자리 차익 실현 조금 나와 있고요. 정확하게 제가 안내드렸고 여러분들 오전 여덟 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렸죠. 유월 구일입니다. 항상 업비트는 여러분들 이십사 시간 코인 시장이 돌아가기 때문에 아홉 시에 리셋이 되는 과정이 열리죠. 자, 그래서 이전에 하루에 아홉 시부터 다음날 아홉 시까지 움직일 수 있는 한 시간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급등 코인을 안내드리고 있죠. 정확하게 유월 구일부터 타점에 대한 퍼센테이지 고점까지 연결을 해보시게 되면 수익률은 정확하게 여러분들 삼십육 점 칠구 퍼센트, 제가 안전하게 삼십 퍼센트 부분 익절하시라고 설명을 드렸던 이유, 항상 우리는 안전하고 꾸준하고 주식으로 치면 벌써 상한가에 기록을 하는 이 포메이션이 시그널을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사월, 오월에도 정말 많은 수익이 발생이 됐고 아르고코인, 수이, 이뮤터블 X, 버추얼 프로토콜, 페페, 벙크, 항상 우리가 정보가 뒷받침이 되어 있어야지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이렇게 오전 여덟 시에 안내를 드리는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 구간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성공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매일 아침 아홉 시 리셋 전에 여덟 시에 일괄 발송을 제가 코인명, 목표 가격, 매수매도 타점, 이미 우리 많으신 홀더분들께서 지금 한 천사백여 명 정도 같이 함께하고 있고, 계속해서 꾸준하게 여덟 시 문자 받고 계신 분들은 중복 발송 안 해주셔도 됩니다. 꾸준하게 계속해서 나가는 거니까 체크해 보시고 여러분들의 상황, 비중, 평단, 내용이 맞아 들어가실 때 언제든지 매수와 이 매도의 반복은 직접 선택하시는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성공이라고 이렇게 많으신 우리 홀더분들 같이 함께하고 계시죠. 준비하시는 시간이 여러분들의 수익과 연결될 수 있다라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성공, 우리 같이 코인 시장에서 경제자산 마련하시는 성공을 이뤄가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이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많이 준비하시면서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살펴보실 텐데요. 자, 우리 샌드박스 역시 마찬가지로 항상 이 비트코인의 시황적인 영향, 그만큼 기대와 같이 상승의 모멘텀이 크기 때문에 사상 최고가에 근접을 한 비트코인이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죠. 지금 유월 십일일 수요일 기사 내용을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시황을 체크하셔야지만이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어 감에 있어서도 타이밍, 타점에 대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가 있겠죠. 이미 트럼프 대통령, 암호화폐 대통령이 이 파월 의장, 미국 에프오엠씨 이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의 압박을 계속해서 트럼프가 주고 있지만 수장인 연준 의장이죠. 파월 의장은 아직 계속해서 이 동결로 가닥을 잡는 모멘텀을 보여주다 보니까 지금 연준 의장을 교체한다라는 얘기예요. 스콧 베센트와 케빈 워시를 거론하고 있는데 이 시황에 이 트럼프 대통령의 거물이죠. 이 암호화폐, 친암호화폐 이 관련된 거물들이다 보니까 실제로 이 금리 인하가 영 점 몇 퍼센트만 발생을 해도 여기서 발생하는 막강한 자금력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엄청나게 큰 폭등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 게 우리 샌드박스의 영향을 받을 수가 있겠고, 실제로 오 개월 동안 하방 압력을 꾸준하게 받았고 빠르게 반등하는 지금 요 타이밍에 대한 수익 여러분들께서 똑같은 구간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저점 라인에서 수익을 만들어가는 패턴 정보를 기반으로 안내를 받으셔야 되겠고요. 항상 우리는 수익을 만들어갈 때는 전략 보고서를 통해서 우리 샌드박스 홀더분들께서도 세계 삼 대 자산운용사 골드만삭스 하루에도 수십조 원씩 코인 시장에 투자를 하고 매수 매도를 반복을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전략을 바탕으로 준비해야지 저점에서 매수하고 올라가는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이 타점에 대한 준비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 거기에는 재단이 락업, 보유하고 있는 코인을 풀어서 다시 한번 끌어올리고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소각, 다시금 재단하게 들어가면서 여러분들 이게 바로 lockup 소각에 대한 일정, 우리 샌드박스 홀더분들 백 퍼센트 무료 정보를 안내를 드리고 있죠. 이러한 정보가 바탕이 되어 있어야지만 수익 만드는 구간에서 우리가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면서 이 타점에 대한 준비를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지금 시황이 다시금 살아났기 때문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는 시간 마련하시는 게 좋으시겠죠. 우리는 자금의 흐름 경로만 체크하시더라도 샌드박스 한 코인으로 계속해서 수익을 크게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우리 샌드박스 홀더분들께서 나도 좀 자료를 통해서 정보를 통해서 수익을 타점에 대한 준비를 좀 해보고 싶으신 홀더분들께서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샌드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죠. 당연히 우리 구독자님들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많이 준비하시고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 정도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수익 나는 과정에 정보가 뒷받침이 되어 있어야 그 어떠한 고래들처럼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무료 정보니까 상단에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우리 샌드박스 간단하게 앞글자만 두 글자 샌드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게 이러한 자료를 바탕으로 수익 충분히 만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인생을 바꿔줄 하루에 삼십 분의 투자의 시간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내가 소중한 자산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코인 관련된 기본 용어 정리와 그리고 이 매매 기법까지 시중에서 십만 원 이상에 판매되고 있는 이 전자책 핸드폰 클릭 한 번으로 여러분들의 코인을 조금 더 접근하시기 쉬운 방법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필요하신 분들 언제든지 제가 이 무료 정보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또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과정, 우리가 오 개월 동안 힘들었기 때문에 올라가는 자리에서 이제는 이 정도의 준비는 여러분들께서 시간 나실 때 지하철, 차 안 언제든지 핸드폰으로 전자책으로 이 코인에 관련된 모든 정보, 매매 기법, 시황, 타점, 각종 이 데이터를 볼 수 있는 자료까지 축적해서 인생을 바꿔줄 하루에 삼십 분 우리 코인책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모두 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김선재 대표 책이라고 딱 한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전자책 문자메시지 답장으로 안내드리고 있죠. 이 또한 수익을 만들어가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의 과정이라는 거 공유도 가능하니까 편하실 때 아무 때나 보시다가 내가 관심 있는 코인, 가지고 있는 코인에 이러한 기법도 접목시켜 보면서 추가적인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올게요.